안녕하세요. 비만 치료만 24년 닥터리TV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은요, 치팅데이, 보상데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이 치팅데이를 제대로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치팅데이라는 말은요, 속이 다른 의미의 치팅과 매일매일을 말하는 데이가 합쳐진 말입니다. 다이어트 자체는 우리 몸의 스트레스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리 몸에 자꾸만 지방을 축적시키고 다이어트가 잘 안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다이어트라는 거는요, 무조건 음식을 제한하기보다는요, 일정 시간을 먹게 함으로써 다이어트 의지가 꺾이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보상을 주는 게 이 치팅데이의 목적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피자, 치킨, 햄버거 등의 고지방, 고열량 음식을 마구 드시는 것이 괜찮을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치팅데이라는 것을 잘 알고 이 치팅데이를 또 악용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하기 때문에 치팅데이를 제대로 아는 것, 그리고 다이어트에 있어서 치팅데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올바르게 또 치팅데이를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도 좋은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구독과 추천 꼭 부탁드릴게요. 스트레스와 비만은 분명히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분비가 되고요. 이 코르티졸이 분비가 되면 우리 몸에서는 혈당을 올리려고 하고 그로 인해서 또 단 음식을 땡기게 하는 그러한 반응이 계속적으로 악순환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요, 대사 기능에도 영향을 주면서 이런 다량 분비된 코티졸이 인슐린 능력을 교란시키게 돼서요, 심혈관계까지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고 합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으면 살이 찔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다이어트로 인해서 생기는 스트레스를 또 먹는 것으로 푼다면 이건 올바른 방법은 아닌 거예요. 치팅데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팅데이는요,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열흘에 한 번 정도의 날을 잡아서 우리가 그동안 못 먹었던, 다이어트 시에 못 먹었던 음식을 먹는 날을 말합니다. 우리에게 일정 정도 보상을 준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너무 적게 먹게 되면요, 이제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또 몸에서는 스트레스를 받고 이러다 보면 오히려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막고자 우리가 치팅데이라는 선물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치팅데이를 한다 그래서 무조건 막무가내로 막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또 치팅데이를 하면서 나한테 합리화시키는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치팅데이는요, 우리가 식욕 조절로 나타난 스트레스를 제거해서 오히려 다이어트의 효과를 보게 하는 이런 것이에요. 올바른 치팅데이를 가지려면요, 먹고 싶었던 음식을 하루 종일 먹는 것보다는요, 하루 목표로 정한 칼로리에서 한 10% 정도를 먹고 싶은 음식으로 먹는 게 좋겠습니다. 지혜로운 치팅데이는 하루 정도 다이어트 식단을 지키면서 부족했던 영양성분을 먹거나 정말 먹고 싶은 것들을 폭식하지 않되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만 먹어야 돼요. 또 일상생활 중에 회식 같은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면 치팅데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시간을 미리 계획을 잡아서 이 시간에 즐거운 시간을 갖는 방법도 좋겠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서 치팅데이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치팅데이는요, 자기 자신의 식욕을 잘 관찰하고 달래는 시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원하는 음식을 마음껏 드신다기보다는 내가 그동안 못 먹어서 스트레스를 받았던 음식을 잠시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치팅데이 할 때 주의할 점 말씀드릴게요. 치팅데이는 절대 폭식데이가 아닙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본인의 기초 대사량에 해당하는 칼로리 이상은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지속된 다이어트로 인해서 소화 기능이 좀 저하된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고지방, 고단백 식사를 무리하게 하게 되면요, 위장에 무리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소화가 잘 되는 탄수화물 정도의 이제 간식을 드시면서 기본적으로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치팅데이를 갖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을 만약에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간헐적 단식에서 내가 식사를 하시게 만들어 놓은 시간 있죠. 그 시간 동안에 치팅데이를 가지시는 게 좋겠고요. 간헐적 단식에서 식사를 금한 시간에 굳이 치팅데이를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열흘에 한 번 정도를 만들어서 규칙적으로 가지시는 게 중요해요. 만약에 선약이 생겼다 그러면요, 그 선약 생긴 날을 치팅데이로 만드시고요, 나머지 요일은 내가 그날을 위해서 그날까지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겠어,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치팅데이는 반드시 미리 계획을 세우시고 하셔야 돼요. 내가 어디 가가지고 갑작스럽게 내가 다이어트 하는 시간인데 음식이 나왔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음식을 막 먹고, 아, 오늘 나 치팅데이야, 예, 오늘은 치팅데이 체크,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거는 치팅데이를 악용하는 것입니다. 치팅데이는 반드시 미리 계획을 세우고 그날 하셔야 되고요. 치팅데이는 즐거워야 됩니다. 그리고 행복해야 됩니다. 그 치팅데이를 해서 내가 많이 먹었는데, 아, 그것 때문에 또 부정적인 생각이 왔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이러면 올바른 치팅데이 아니에요. 치팅데이는 정말 내가 먹고 싶었던 음식을 우아하게, 맛있게, 행복하게 드시는 날이 치팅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팅데이로 가장 좋은 날짜는요, 주말입니다. 토요일날 점심 정도에 하시는 걸 제일 권장을 드리는데, 토요일날 점심에 치팅데이를 해서 내가 만약에 너무 폭식을 했다, 또는 뭐 속이 안 좋다 이럴 때도 뭐 일요일날 그 폭식한 만큼 또 공복 시간을 가진다든지 만회할 시간이 있기 때문에 토요일날 점심 정도가 가장 좋은 치팅데이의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치팅데이를 해서는 안 되는 분들이 계세요. 정서적인 섭식장애가 있는 분들은 치팅데이 하시면 안 됩니다. 치팅데이를 하고 났는데요, 너무 막 스트레스를 받고 부정적인 감정이 너무 많이 들어요. 내가 뭐 왜 먹었나 막 죄책감이 들고 이런 분들 계시면요, 치팅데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치팅데이는요, 탄수화물 중독 등의 특정 음식에 중독되신 분들도 치팅데이 하지 말라 그래요. 이런 분들은요, 한번 풀어주면요, 완전히 매몰돼 버립니다. 계속 먹게 되는 거죠. 알코올 중독, 무슨 중독 환자들이 계속 금주를 하다가 갑작스럽게 한 잔 먹으면 계속 먹게 되는 이런 거하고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탄수화물 중독이라든지 특정 음식에 중독되신 분들은요, 절대로 저는 치팅데이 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처음 다이어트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저는 치팅데이 하지 말라 그래요. 치팅데이라는 것은요, 충분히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내 몸이 스트레스 상황에 도달했을 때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이어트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이, 아, 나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 했으니까 일요일날 열심히 먹어야지, 이거 치팅데이 아니에요. 이러면 너무 풀어주는 겁니다. 내 몸이 정말로 다이어트로 인해서 충분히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너무너무 견디기 힘들 때, 이럴 때 치팅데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는요, 치팅데이를 했어요. 한 끼 먹었는데 다음날 재보니까 갑작스럽게 체중이 막 불었습니다. 이러시면요, 이런 분들은요, 체질적으로 치팅데이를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오히려 이런 분들은 평소에 조금 조금씩 먹고 싶은 음식들을 조금 조금씩 먹는 게 낫지, 한 끼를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었는데 갑작스럽게 다음날 너무나 많이 체중이 늘었다, 이런 분들은요, 부종이라든지 탄수화물의 어떤 대사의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다이어트 하실 때 치팅데이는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치팅데이는요, 다이어트를 충분히 하신 분이 내 마음과 몸의 스트레스가 충분히 올라왔을 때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치팅데이를 함부로 악용하셔도 안 되고요. 제대로 하는 치팅데이가 돼야 내 몸에 편안함을 주고 다이어트를 계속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정체기가 왔을 때, 다이어트에 너무나 내 몸과 마음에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치팅데이는 다이어트를 더 열심히 하게 하고 더 잘 살이 빠지게 하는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요, 치팅데이, 이 보상데이를 제대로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하는 닥터리TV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